샬롬! 네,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한 주를 보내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설교를 마무리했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혹시 나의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을 떠올려보고 또 그들을 위해 기도해 보았나요? 혹시나 그렇지 못했다 할지라도 바로 지금부터, 바로 오늘부터는 서로를 기억하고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는 우리 친구들이 우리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럼 오늘도 우리는요, 출애굽기 말씀으로 설교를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35장 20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5장 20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 우리 친구들 각자 있는 그 자리에서 전도사님과 함께 한 구절 한 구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모세에게서 물러나왔습니다. 마음이 움직인 사람, 스스로 바치기를 원하는 사람은 여호와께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 예물은 회막과 그 안에서 쓸 모든 도구와 특별한 옷을 만드는 데에 쓸 것이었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바치기를 원하는 사람은 온갖 금붙이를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장식핀과 귀걸이와 반지와 목걸이 같은 것을 가져왔습니다. 파란 실과 자주색 실과 빨간 실과 고운 모실을 가진 사람도 그것을 주님께 가져왔습니다. 염소털과 붉게 물들인 수장 가죽과 고운 가죽을 가진 사람도 그것을 여호와께 가져왔습니다. 은이나 놋을 바칠 수 있는 사람은 그것을 여호와께 예물로 바쳤습니다. 여러 가지 도구를 만드는 데에 쓸 조각목을 가진 사람도 그것을 주님께 가져왔습니다. 손재주가 있는 여자들은 누구나 실을 만들어 파란 실과 자주색 실과 빨간 실과 고운 모실을 가져왔습니다. 손재주가 있으면서 일을 돕기를 원하는 여자들은 다 염소털로 실을 만들었습니다. 지도자들은 에봇과 가슴 덮개에 달 줄마노와 그 밖에 보석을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향료와 기름도 가져왔습니다. 그것은 향기를 내는 향과 거룩히 구별할 기름과 불을 켤 기름에 쓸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남자와 여자 중에서 이를 돕기를 원하는 사람은 여호와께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 예물은 여호와께서 모세와 백성에게 명령하신 일을 하는 데에 쓸 것이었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에게 기꺼이 드려요, 하나님에게 기꺼이 드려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네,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혹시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거나 선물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네, 모두가 한 번쯤은 이렇게 선물을 주고 받은 경험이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되는데요. 혹시 그럼 우리 친구들은 선물을 주는 것과 선물을 받는 것, 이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좋은가요? 전도사님은 개인적으로 선물을 받는 것도 좋아하기는 하지만 오히려 그 반대로 선물을 줄 때 더 좋았던 기억이 많은 것 같습니다. 내가 정성스럽게 만들거나 준비한 선물을 부모님이나 가족이나 친구에게 선물했을 때, 그때 내가 준 그 선물을 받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기분이 너무 너무 좋아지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었어요. 이처럼 우리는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나와 가까운 누군가에게 아무런 대가 없이 무언가를 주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막, 즉 하나님을 예배하는 회막을 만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 회막을 만들기 위해서는 수많은 재료들이 필요했는데, 그렇게 많은 재료가 필요한 상황에서 오늘 우리의 본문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회막을 짓기 위해 자신의 것을 하나님께 기꺼이 기꺼이 드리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21절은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마음이 움직인 사람, 스스로 바치기를 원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예물을 가지고 왔다.
네. 억지로 드리는 사람이 없이 모든 모든 사람들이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다라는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귀걸이와 반지와 목걸이, 그리고 또 여러 가지의 귀한 색깔의 실과 가죽, 그 외에도 도구를 만드는 데 필요한 조각목을 드린 사람, 또 자신의 손재주를 들여 회막을 만드는 일을 도운 사람 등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재주와 또 자신의 달란트와 또 자신의 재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회막을 짓기 위해 기꺼이 기꺼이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친구들, 바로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모습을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사랑의 마음을 담아 진실한 마음으로 드리는 모습. 기쁜 마음으로 아끼지 않고 드리는 모습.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드려내는 모습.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이러한 모습을 받으시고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매주 일요일, 매주 주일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렇죠? 우리는 매주 찬양을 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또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은 너무나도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 모든 것들 위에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찬양과 예물과 우리의 예배를 드리는 것 위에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억지로 드려내는 시간, 억지로 드려내는 찬양, 억지로 드려내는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진심을 담아서 드리는 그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원하시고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한 마음으로 전도사님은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예배하고 기꺼이 드려내기를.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하나님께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우리 다 같이 기도할까요? 다 같이 예쁘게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사랑과 진심을, 우리의 자원하는 마음을 그 누구보다 기뻐하시고 원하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짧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하심에 감사를 드려요. 오늘 듣고 나누고 알게 된 이 모든 것들이 저의 삶 속에 그대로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이끄실, 그렇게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